아, 네. 우리 네. 최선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야구 벌써 일장 5절에서 8절 말씀 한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의 주시고 후지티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런 사람은 무엇든지죽 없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주리 야곱 고래다 и с 보면 야고보가 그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인생 인간이 인생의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 환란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놀람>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어느 순간이든지 간에.

Погрязать в сомнениях, застревать в сомнениях. 아, 되면, 어, 되면, 아, особенно, когда что-то ломается, что ломается, или когда что-то идет не так, как мы хотели бы или предполагали Здесь нас сегодня Яков учит двум вещам, которые нам нужны. Первое, нам нужна мудрость, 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목소리도> 지혜입니다. 우리는 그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합니다. 지혜는 어, 세상이 주는 그런 그, 그런그 얕은 지, 지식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수 있게 만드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지식은 가질 수 있습니다. 아, 그 세상에서 뭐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맺는지, 어떻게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는지 지식을 가르쳐 줍니다. 어, 지식을 갖게 되면 내가 세, 내 처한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고 느끼는 것이 그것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뭐라> 지혜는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정말 진짜로 보아야 할 것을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이> 지혜입니다. 이것은 아, 지식이 필요 없고우리이의 어, 그, 이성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인생을 살때 하나님의 지혜 없이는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일에 모든 사람이 부디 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자신이 이해하고 받아들였던 그시에서 그 벗어나서 하나님 의 지혜를 주셔서 제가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제가 느껴야 하는지 주님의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구해야 합니다. 고린도 전서 1장 30절 다같이 시작 <놀람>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Это говорится о том, что Иисус стал нашей мудростью, по воле Бога, Когда мы смотрим сами в Новый Завет, почему Иисус так важен, и почему так часто что Почему иудеи очень сильно спорили с Ним, или Он им не нравился, или даже они хотели Его убить, Потому что Иисус принес зрение, взгляд Бога на человека, 예수님은이 세상의 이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어떠한지를 분명히 보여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온몸으로 그것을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시각을, 하나님의 판단력을 보여 주셨습니다. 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우리는 그 지혜를 또한 얻을 수 있습니다. 은 우리 안에 또 어둠을 보이시고 어, 우리가 어떤 죄된 본성에 사로잡혔는지도 깨닫게 하십니다. Нас, 어, 그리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 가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환난과 고난에 접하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21장 5절 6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수 없더라. Смотрите, 아멘 어, 여러분 그이 요한복음 말씀 통해서 지식과 지혜에 대해서 분명히 알수 있는데 смотрите. 이 제사들은 정말 평생 그 특히 베드로는 평생 업으로 아, 정말 프로 프로 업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떻게요? 해 물고기를 잘 낚는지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었고 아니, 경험도 심지어는 풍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승을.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밤을 새 어, 물고기를 낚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낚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인상을 살다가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는데도 아무런 열매가 맺히지 않는 나의 지식이 경험이 아무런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십니다. остались те же с а м е в с что было в их руках ничего не изменилось. 그들이 손에 어, 가진 것, 그들의 처한 상황, 그들의 삶의 결과, 그 모든 것이 그냥 그대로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변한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상황이 계속 부딪칠 때가 있습니다. 이웃 예수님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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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떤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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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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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어떤 어어어어어어어수어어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아 정말 너무 서두르러서 를 너무 일찍 보채거나 아니면 너무 늦게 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I ran to natural at the l 이 s a Baranchi in this year. I was a smallish, and there's a girl who hadn't put the m a n c h 그 Yes, I'm a little j a m m e 그냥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냥 좀더 기다려보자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정말로 정말 언제, 얼마나 열심히 해야 하는지 정말 알수 없기 때문에 지치게 됩니다. 예수는 언제, 얼마나 열심히 해야 하는지를

И, Бог, и самое что интересно, когда Бог дает нам свою мудрость, или когда Иисус обращается к нам, Он дает нам силу, Он дает нам силу. 때, 아니라, 때, Поэтому вам не надо что-то совершенно другое или или иное, какую-то совершенно другие ресурсы. Вам нужно довериться Богу и его случае. 새로운 어떤 대단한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데, 하나님의 지혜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 그대로 가운데 역사시지, 내가 뭔가 더 능력을 갖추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의 방법과 그 능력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혜를 간절히 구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졌을 때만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의심이 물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삶에 정말 이제 지쳐서 아, 내가 할수 있는 모든 걸다 했는데 아무런 열매도 없고 이제 정말 너무나 지친다라는 삶의 영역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지혜를 구하심으로 하나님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하는 말씀에 순종하면 나아가시기를 <목소리도> 사람은, 일어난, 업무, 그것이 학습, 뭐 학교든 프로페시피. 일터든 직장이든 뭐 어디든 가정이든 사람은, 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내어 드리면서 주님 저에게 주님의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하, 구하는 우리 글로벌 스니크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г о в о р и т продолжение этих слов он говорит о том что второе 두번째로 의심을 이기기 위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바로 И здесь он говорит о человеке с двоящимися мыслями. Его идея в том, что есть люди, у которых двоящиеся мысли, они не твердые в вере. Люди, которые словно волна. Туда, 말씀해서, 어, 사람은, 어, что такое человек с двоящимися мыслями? 여러분 오늘 본문의 8 절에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고 표현하시는데 도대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요? Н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나아간다고 하다가 자꾸 어떤 힘들고 어, 뭔가 어, 자신의 기도가 빨리 응답되지 않는다고 생각된다면 생각되면 의심이 일어나면서 자꾸 세상으로 예전에 내가 했던 방법들. 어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 어떻게 될수 있을까 그래서 자신의 그, 영악함 그 지식을 이용하고자 하는 자입니다. <목소리> 환 시간에 고통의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자가 바로 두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목소리> 그표현 하나님을 보다가 자기 자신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 아, 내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아, 아니야, 여기서는 지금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 같지가 않아. 내가 어떻게 해봐야지"라고 어, <laughs> 계획하고 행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정말 그의 삶에...

И он не видит благодати, потому что нужно пройти момент, когда ты встречаешь совершенную благодать Божию, когда ты переступаешь черту момента надлома, сломанности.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시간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도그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그 은혜와 인정한 사람을 아, 정말 맛볼 수 있고 평생 앞으로 меня. 살아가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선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가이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요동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의 스스로. 삶이 불안하고 어, 풍성한 열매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스스로. 자신과 싸우십시오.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소리내어 외쳐야 합니다. 그러할 때만이 우리 수고를, 안에 있는 의심을 물러나고 수고를, 우리가 하나님의 인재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열매와 그 형통함의 축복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4장 18, 19, 20, 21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답장했습니다. 그 믿음이 이루실 줄을 확신을 하었으니 아멘. 따브라미도 인생을 살면서 정말 두 마음을 품은 자로 삶의 그, 그 삶의 자신의 그 삶을 살아가는 편대가 두 가지를 삼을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금년에 뭐, 하나님께 어, 약속의 말씀을 받아서 너의 자손이 바다의 모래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본성아리라라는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But 받았습니다. Происходит время, происходит 그런데 시간이 время. 흐르고 흐르고 흘러도 한 명도 자녀가 없고 심지어는 자신의 육체가 이제 너무 늙어서 도저히 이제 내 육체가 내 아내의 육체가 아 이제 도저히 뭐 자녀를 생산할 수 없다라는 지경까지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18절에 어떻게 말씀 시작합니까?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이제 소망이 없는 거예요. 도대체 그 말씀이 이루어질 수 없어, 이제. 아, 뭐, 입양을 많이 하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제 육체가 아내는 이제 여성으로서의 그 임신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져 버렸고, 자기도 이제 너무 늙어서, 아, 이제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사람들이, 사람의 시선으로 세상의 눈으로, 지식의 눈으로 볼 때는 불가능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Но вера рождается там, когда нет надежды. Когда нет надежды 여러분, рождается вера. То есть ты объективно смотришь, это невозможно. 여러분, Авраам, это невозможно

1구절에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은 그냥 진짜 이제 너무 나이가 들어서 아 이제는 도저 히뭐 애가 태어나도 키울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이제 몸이 죽은 것 같은 상태가 됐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참 대단한가. 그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대나 б ы л т в р д вери. 내가 잘못 들었나? 아, 뭐 그게 아닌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그런 생각이 전혀 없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믿음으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오히려 믿음으로 경고했었대요. 이 얼마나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까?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목소리> 돌렸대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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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치, 진짜. 하나님 진짜, <목소리> 어, <목소리> 이런 한타이 아니고 주님 믿습니다. 주님, 저는 믿습니다. 계속 믿습니다. 여전히 믿고 있습니다라는 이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힘도 가적으로 <없고>, <목소리> 이제 누가 봐도 아이고, 저기는 그 저기 그 하갈하게 태어난 그 이스마엘 그애 하나 있으니까 뭐애를 통해서 뭐 하나님이 하시려나라고 다른 사람은 생각할지 몰라 모르지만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계속 약하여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붙잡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믿을 수 없고 바랄 수도 없는 그, 중, 그 중에. 그냥 믿은 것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자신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였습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분의 신실하신과 그분의 선하심을 믿는 것을 힘들어하지 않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은혜가 넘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반드시 약속을 이룰 거야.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 쉽게 말하면 자신의 상황, 저런 상황을 예배하는 자가 아니었다고요. 하나님, 제 상황이 진짜 하나님, 그때 지금 몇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 그 약속 잊으셨어요? 아, 제 상황이 진짜 이렇게 힘들고 제 형편이 이렇게 지금. 너무 괴롭습니다. 이곳, 이것을 예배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자로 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수 있었냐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나 안 주시나 보자고. 주시면 하나님이 계신 거고 안 주시면 하나님이 없는 거야. "라는 것을 기초한 것이 아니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약속을 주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기초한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어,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리고?" 바람에 나는 자와 같이 두 마음을 품은 자와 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힘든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상황에 상황에 휴머라치며 당해서 의심이 막 들갈치 일어나면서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쏟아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럴 때 힘든데 어째 이 상황을 바꿔 주실 거예요. 이 상황을 바꿔 주시면. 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뻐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고 예배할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그러겠어요? 저는 정말 너무. 믿음 들어요라고 하면서 계속 상황에 대한 마치 상황을 예배하고 상황을 경배하는 자처럼 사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Для младенца, для младенца вер이, говорит, 여러분 어린 아이는 어린 아이 같은 자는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이 당연합니다. <목소리> 어린 아이들이 <목소리> 어, 뭐 하나 자기가 원하는 걸 사탕이든 선물이든 사달라고 아, 하는데 안 사주면 아, 계속 그거를 가지고 징징징징 하면서 어 그거 받을 때만 막 아우 우리 아빠 최고야 뭐 우리 엄마 최고야 그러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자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의심이 없이 흔들림이 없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자, 그러한 자를 찾으시고 그러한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에 그가 처해 있든지, 어떠한 마음의 마음이 그 생각이 그를 휘감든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멈추지 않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님은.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삶을 살수 있도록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자로 믿음에 굳게 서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은 이미 모든 것을 예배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전에 나온 우리 모두가 정말